합쳐져 버립니다. 자, 이게 어떤 큰 차이가 있느냐? 자, 합쳐지지 않았을 경우에는 완전히 별도의 shape이죠. 두 개가. 그런데 내가 버블 브러쉬를 가지고 가운데를 찍어서 이 두 개를 합쳐버렸단 말입니다. 이렇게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선택된 놈만 합쳐지게 해놨네요. 자, 이렇게 합쳐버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되냐? 얘는 완전히 하나의 shape이 돼버린 겁니다. 하나. 단독 shape이요. 자, 그럼 이 버블 브러쉬의 옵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버블 브러쉬 더블 클릭하시면 옵션이 나오는데요. 네, 나머지 뭐 이런 것들은 다 위에서 봤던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브러쉬의 사이즈, 브러쉬의 사이즈, 그 다음에 브러쉬 앵글, 그 다음에 브러쉬의 roundness, 이게 타원 형태로 갈 거냐 말 거냐, 앵글, 네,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는 거고요. 자, 다음에 우측에 있는 것들이 어떤 마우스에선 그렇게 많이 사용되진 않습니다. 예, 그렇지만 이건 좀 이따 설명드리고요. 자, 오케이 하시면 이 모양 그대로 브러쉬가 그려지죠. 자, 근데 이제 두 번째 선을 그릴 때, 두 번째 선을 그릴 때, 자, 여기 보시면 어, 첫 번째 거는 keep selection이라는 거죠. keep selection이라는 건 얘가 선, 이 그리고 나서 선택까지 아예 이렇게 돼 있게끔. 자, 제가 선택이 돼 있죠, 지금. keep selection. 얘를 체크를 했다면 그리고 나서 놓는 순간 이게 선택이 돼 있습니다. 아예. 자, 그 다음에 selection limited merge. 이 부분이 이제 좀 많이 헷갈리시는데 이거 별거 아닙니다. 선택된 라인만 머지를 하겠다라는 뜻입니다. 이게 어떤 의미냐? 자, 얘를 선택을 하고요. 자, 버블 브러쉬. 얘도 아예 그냥 원형으로 만들어 놓겠습니다. 다 기본값대로. 자, 얘는 유일하게 또 Alt키가 안 먹습니다. 이렇게 리셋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다 수치로서. 자, 세 줄을 그리겠습니다. 한 줄, 두 줄, 세 줄. 자, 이쪽에도 세 줄을 그릴게요. 한 줄, 두 줄, 세 줄. 자, 보시면 다 독립된 shape입니다. 자, 얘 버블 브러쉬가 분명히 얘가 체크가 돼 있습니다. Selection Limited Merge. 자, 아무것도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서 가운데를 한번 찍어 버리겠습니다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느냐? 아무것도 선택이 안 되어 있으니까 전체가 다 머지가 돼 버립니다.
그런데 내가 얘를 한 줄을 긋기 전에 얘와 얘만 선택을 하겠습니다. Shift 키를 이용을 해서 얘하고 얘만. 자, 그 다음에 버블 브러쉬에 반드시 얘가 체크되어 있어야 됩니다. Selection, Limited Merge. 자, 이 상태에서 한 줄을 찍 긋겠습니다. 그럼 보기엔 똑같아 보이지만 view mode에서 보면 자, 선택이 안 된 놈은 머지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다시 말해서 얘는 독립된 객체로 그냥 남아있다는 뜻이죠. 얘는 하나고요. 자, 그 옵션입니다. 그 Limited Selection Merge라는 게요. 자, 다음 나머지 이제 이 부분을 조금 설명드리면요. 자, 내가 어떤 이 버블 브러쉬로 그릴 때, 자, 아, 브러쉬 사이즈 같은 경우는 물론 여기 들어가서 조절하셔도 되고요. 이 사이즈로. 그 다음에 키보드 단축키는 left, right bracket 있죠. 대괄호. 키보드에 있는 리턴 키 위에 있는 대괄호. 예, 얘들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사이즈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내가 여기다가 음, 선을 하나 그리고요. 띄고 또 그리고 띄고 또 그리고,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선의 두께가 다 똑같죠. 매번 그릴 때마다. 자, 그런데 이 부분을 사이즈 부분에 혹시 내가 랜덤 불규칙하게 하고 싶다. 그 다음에 이 베리에이션, 이게 얼마냐, 그러면 얼마나 불규칙성을 줄 거냐 이거죠. 이게 영이면 해주나 마나입니다. 그래서 베리에이션을 많이 주겠습니다. 지금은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사이즈가 제각각이죠. 자, 오케이. 자, 그럼 어떻게 되느냐. 그릴 때 이 부분이 변하는 게 아닙니다. 이 부분이. 이 부분은 똑같아요. 그렇지만 다음에 그릴 때 브러쉬 사이즈가 바뀝니다. 또 그리면 브러쉬 사이즈가 또 바뀌고요. 매번. 네, 그래서 어떤 랜덤을 사용을 해서 어떤 다양한 브러쉬의 어떤 두께나 이런 거를 사용을 할 건지, 혹은 다양한 어떤 앵글을 사용을 할 건지, 다양한 어떤 타원 형태를 사용을 할 건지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옵션 중에 있는 거 pressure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마우스에서 사용되는 게 아니고요. 타블렛의 그 압력 있죠. 필압. 필압에 따라서 사이즈를 불규칙하게 만들어내겠다 이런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타블렛 사용자들이 주로 쓰는 거고요. 자, 어쨌든 뭐 옵션은 그렇게 돼 있는 거고요. 자, 다음에 이제 지우개 툴입니다. 지우개 툴. 자, 지우개 툴이라는 건 어떤 거냐? 어떤 도형, 쉐입을 지워주는 건데요. 어떤 식으로 지워주느냐? 자, 지우개 툴을 가지고요. 자, 내가 이 부분을 지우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지워지죠? 자, 마치 비트맵 파일, 우리가 비트맵 파일 지우듯이 이렇게 지울 수가 있는데요. 실제로 얘는 이 지워지는 형태도 다 벡터 파일로 지워집니다. 그래서 보시면 완전한 쉐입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한 채 폐곡선을 이렇게 지워진다는 거죠. 자, 그럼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면 바깥쪽에서 지우는 게 아니라 안쪽만 구멍을 뚫을 수 있냐? 당연히 안쪽만 지우면 이렇게 구멍을 뚫을 수 있게 되는 거죠.
자, 이게 실제로 구멍이 뚫린 건지 View 메뉴에서 Transparency를 한번 보겠습니다. 실제로 구멍이 뚫렸죠. 그래서 마치 이게 버전이 올라가면서 많이 좋아진 거죠. 어, 비트맵에서 마치 지우듯이 이렇게 벡터 파일도 지울 수가 있다는 거 굉장히 좋아진 기능입니다. 자, 근데 지울 때 특징이라는 거 뭐냐, 항상 폐곡선으로 지워진다는 거. 어떤 개곡선이 되는 게 아닙니다. 이 부분을 지운다고 해갖고 여기가 열리는 게 아닙니다. 항상 닫히게 됩니다. 폐곡선 형태. 자, 그 다음에 이제 지우개. 그럼 이 지워지는 이 브러쉬의 사이즈 이런 건 어디서 조절하느냐, 얘도 더블 클릭을 하시면 브러쉬의 사이즈, 앵글, randomness 이런 거 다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요건 뭐 위에서 다 보셨으니까 앞전에서요. 자, View, Hide Transparency Guide 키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도 뭔가 숨겨진 게 있죠. 요 안쪽에 숨겨진 거 위에도 하나 있네요. 펜스. 요거, 예, 요건 좀 이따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지우개를 볼게요. 자, 지우개 쪽에 숨겨진 툴 한번 꺼내서, 자, 지우개 툴을 이제 봤으니까 됐고, 그 다음에 여기 scissors tool, 얘는 뭐냐, 가위 툴이라고 되어 있는데 얘는 어떤 세그먼트나 포인트를 나눠주는 겁니다. 자, 무슨 말이냐? 자, 제가 이렇게 도형을 하나 그렸습니다. 얘네들은 지금 다 어떻게 됩니까? 다 폐곡선이죠. 붙어 있는 거죠. 어떤 포인트 하나만 작업 끌어도 이거 다 붙어 있는 거죠. 폐곡선으로. 자, 근데 나는 이 부분을 끊어야 된다 이겁니다. 이 부분을 끊어야 된다, 여기를. 그랬을 경우에 이런 scissors tool을 이용을 해서 끊고자 하는 부분을 클릭하면 그 부분에 포인트가 추가가 되면서 포인트가 추가되고 얘는 끊어집니다. 바로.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보시면 이렇게 끊어지게 됩니다. 자, 이 툴하고는 다른 거죠. 펜 툴에 있는 이거하고는 다른 겁니다. Add Anchor Point하고는요. Add Anchor Point는 포인트만 추가해 주는 겁니다. 그래서 드래그해서 보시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요. Scissors tool은 클릭을 하시면 포인트가 추가되면서 그 자리가 나눠지게 되는 거고요. 자, Scissors tool은 뭐 별다른 옵션이 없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게요. 자, 이런 scissors tool을 사용을 할 때 본인이 나는 요 포인트, 요 포인트를 딱 두 개로 나누고 싶은데, 그러니까 절단을 내고 싶은데 조금만 본인이 실수를 하면요, 나는 이 포인트를 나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확대를 해서 보면 이렇게 완전히 별도의 임의의 아무 곳에나 점을 찍어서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는 게, 앞으로 어떤 뭐 세그먼트 위에 어떤 포인트를 나누고 싶다 하실 때는 이런 scissors tool을 이용해서 끊어주면 되고요. 단 주의하셔야 될 게 어떤 정확한 포인트 부분을 나눠야 된다.
내가 예를 들어 요 포인트 부분, 요 부분을 완전히 분리시켜야 된다 하시면 이 scissors tool을 쓰시지 마시고요. 부분 선택 tool로 원하는 포인트만 선택을 하시고요. 원하는 포인트만. 그 다음에 뭘 써라? 이 toolbar 쪽에 보시면요, 이렇게 선택된 Cut Path의 Selection Anchor Point가 있습니다. 얘를 클릭을 하시면 요 포인트가 두 개로 분리가 되게 됩니다. path가 정확히. 그래서 얘를 이용하시는 게 실수를 방지하실 수 있는 좋은 그런 방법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거로 좀 활용을 하시고요. 자, 그 다음 나머지 요거 하나 있는 거는 예, knife tool이죠. 자, knife tool이라는 건 뭐냐? 말 그대로 그냥 절단을 시켜주는 겁니다. 그래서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완전히 free draw로 자유롭게 면들을 절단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이 절단된 면들은 다 폐곡선이 되고요. 폐곡선이 되고요. 보시면 전부 다 예, 폐곡선이 되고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자, 그런데 에, 이 free draw로 하는 것보다 어떤 내가 직선의 형태로 좀 얘를 절단을 시켜야 된다. 그러면 대부분 직선 하면 이렇게 Shift를 떠올리시는데요. 이 knife tool만큼은 Shift가 아닌 Alt키, 맥은 옵션키, 그래서 옵션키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직선의 형태로 예, 절단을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. 면을. 그래서 보시면 전부 다 별도의 예, polygon으로 다 분리가 되죠. 그래서 이렇게 knife tool을 이용을 해서 좀 절단을 시키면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죠. 자, 이 부분을 좀 빼먹었나요? 그 다음에 smooth tool, 그 다음에 Path Eraser tool. 자, 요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 pen tool 그 수정하는 거 있죠. pen tool 수정하는 거, 그 부분하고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펜을 여러분들이 그 수정하실 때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. 이렇게 해서 뭐 수정을 하고 했었죠. 자, 요런 부분을 굳이 내가 이 옵션에서 수정하지 않고 여기서 하지 않고 별도의 tool로 뽑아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어떤 선을 그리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자, smooth tool 있죠. 요 smooth tool을 가지고 물론 선택이 돼 있어야죠. smooth tool을 이용을 해서 그리게 되면 요 라인이 점점 점점 smooth하게 되죠. 자, 좀 더 디테일하게 해볼까요? 자, pen tool을 가지고 좀 더 이렇게 불규칙한 선을 그렸습니다. 그래서 선택을 하고요. smooth tool을 가지고 이런 부분을 이렇게 좀 그리면 이렇게 좀 smooth하게 되죠. 그 구간이. 네, 점점 점점. 네, 그 다음에 요건 이제 eraser, 지우는 tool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지워버리겠다. 예, 그러면 딱 지워져 버립니다. 거기서 거기까지. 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워버리고 싶다.
예, 그러면 딱 지워지게 됩니다. 예, 뭐 특별히 뭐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 tool은 아니고요. 뭐 옵션은 없습니다. 요 smooth tool만 요거 있죠. 얼마나 그 smooth하게 할 건지 fidelity하고 smoothness 요 정도만 수정을 할 수 있고요. 예, 그 다음에 eraser는 아예 옵션 값도 없습니다. 그래서 예, pen tool의 그 부가적인 어떤 그 옵션을 조금 더 넓혀주는 tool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네 개의 tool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